요즘 카이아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죠? 강한 매도 이후 매수세가 빠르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건 반등 전환의 초입일 수 있습니다. 카이아가 지금 폭발적 반등 가능성을 품은 결정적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가격은 최근 극단적인 매도 압력 이후 강한 반등을 보이고 있으며 상승 확률은 75%, 하락 확률은 34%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시장이 명확히 상승 방향으로 기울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과매도 구간에서의 매수세 유입이 눈에 띄며 이 모멘텀이 유지된다면 단기간 강력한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반등을 흥미롭게 만드는 건 거시 환경의 변화입니다. 비트가 7년 만에 첫 10월 음봉 이후 회복세로 전환됐고 미중 무역 완화 합의가 이루어지며 시장 전반의 공포가 진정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충격으로 인한 불안이 완화되면서 리스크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연준 역시 완화적 기조를 유지하고 있어 시장 환경이 점차 회복 국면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카이아는 안정화와 반전 시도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격이 깊은 저점에서 반등하며 매수세가 단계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확률 모델 또한 상승 우위를 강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상단 이동평균선 돌파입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단기 숏 커버링 랠리가 발생하며 상승폭은 예상보다 커질 수 있습니다. 글로벌 상황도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안정세로 돌아서며 고래 자금이 스테이블 코인에서 위험 자산으로 재배치되는 조짐이 보입니다. 미중 협상 타결로 불확실성이 완화됐고 이는 시장 전반의 중기 재조정 신호로 읽힙니다. 패닉보다는 균형 회복 구간으로 이동 중이며 최악의 국면은 지나간 것으로 분석됩니다. 제가 수년간 복구형 랠리를 분석하며 배운 건 하나입니다. 공포의 끝은 언제나 기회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카이아의 기술적 구조는 상승 확률 75%, 명확한 과매도 기반, 거시적 안정 조합이라는 세 가지 강력한 상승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리스크 대비 보상이 극도로 유리한 비대칭 구간이에요. 전략은 명확합니다. 과매도 구간에서 분할 매수, 거래량 확인 후 포지션 확대, 상단 돌파 시 익절 비중 조절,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됩니다. 지금은 전체 자금을 투입할 때가 아니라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을 계산적으로 포착할 때입니다. 결국 질문은 단순히 카이아가 반등할까? 가 아니라 이 75% 확률의 기회를 당신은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지금의 판단이 곧 당신의 다음 수익을 결정할 겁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알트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